이건 몰랐지? 다이소 숨은 꿀템 끼려옴.
오늘도 어김없이 다이소 쇼핑 중. 아, 제일 먼저 이거 마몽드 리퀴드 마스크인데 저 진짜 중요한 날에 꼭 발라요.
저는 사실 다 쓰고 올영에서 본품 샀어요.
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정말 많이 차이 나요. 너무 간편해요. 이거 진짜 풋샴푸 정말 사야 돼요. 이게 향이 향도 좋고요. 아, 발 씻기 너무 귀찮을 때 정말 있는 거 아니죠? 그럴 때 진짜 이렇게 슉슉슉슉슉 뿌리기만 하잖아요. 간편하게 발을 씻을 수 있답니다. 비 많이 오고 하면은 아, 발 냄새 조심해야 되잖아요. 요거 발 씻고 나서 뿌려주거나 하면은 진짜 시트러스 향 나는 거거든요. 정말 괜찮더라고요. 요거는 발라주는 건데 요것도 되게 보습이 되고 요즘 같은 경우는 점점 추워지잖아요. 저 진짜 발 각질 일어나고 그리고 발 까지고 난리거든요. 그래서 이거 진짜 꼭 발라야 될 것 같아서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. 이거 진짜 두 개 추천드리고요. 발 샴푸는 진짜 사셔야 돼요. 발 샴푸 사, 진짜 사잖아요. 아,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.
다이소 화장품 정리함. 저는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요. 원래 완전 깔끔했는데 화장품이 더 생겨서 넣을 공간이 없어요. 유유. 그래서 새로운 보관함 사야 하긴 하지만 다이소 정리함 진짜 추천해요. 삶의 질이 달라져요. 그럼 이제 추천 끝. 전 자다가 일어나서 다시 자러 가볼게요.